을 제대로 느끼지 못하셨다면 이 마을 주목해 보시면 어떨까요? 밀양 꽃새미 마을에선 지금 허브 야생화가 한창 피어나 봄을 전하고 있다고 합니다.
연푸른 봄의 빛을 띤 나무 아래 조롱조롱 꽃이 피었습니다. 라벤더와 제라늄은 보랏빛, 연분홍 색을 더하고 싱그런 허브는 향기를 입힙니다. 오솔길 곳곳에는 소담한 야생화가 맞이합니다. 밀양 꽃새미 마을 3만 3천여 제곱미터 넓은 자연에서 펼쳐지고 있는 허브 야생화 전시의 현장입니다. 정성껏 키워온 500여 종이 넘는 식물들이 마련됐습니다.
코로나에 이렇게 많이 힘들어할 때에 이 허브라는 것은 사람한테 힐링을 주는 가장 좋은 식물입니다. 특히 아름다운 향기, 또 효능도 우리 마음을 진정시켜주고 이런 효능을 많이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거 자식 키우는 마음으로.
꽃이 샘처럼 피어나는 마을이라 해서 불리우는 꽃새미 마을의 전시는 한 농부의 우직함에서 시작됐습니다. 고향을 지키기 위해 30여 년간 직접 씨를 뿌리고 꽃과 나무를 심는 농부의 노력에 70여 마을 주민들이 힘을 더하며 전통 테마마을로까지 자리 잡았습니다. 봄 허브와 야생화를 감상하고 산책하듯 걸으며 곳곳에서 만나는 나무와 꽃들은 이곳 전시에서만 느낄 수 있는 재미. 365개의 돌탑에서 소원을 빌고 각종 체험을 하며 추억까지 남기다 보면 어느덧 산 중턱 마을에서 여유를 찾게 됩니다. 코로나19로 봄은 왔지만 봄 같지 않다는 요즘, 밀양 꽃새미 마을은 정성이 담긴 봄의 싱그러움으로 답답한 일상에 쉼을 선사하고 있습니다.